안녕하세요, 이동환 프로입니다. 오늘은 많은 아마추어 분들께서 가장 고민하고 계실 슬라이스, 슬라이스가 나는 여러 가지 유형들이 있는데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백스윙으로 올라가셔서 공을 치시려고 하실 때 다운스윙 때 하체가 너무 빨리 돌아서 너무 빨리 돌아서 스핀 아웃이라고 하죠. 너무 빨리 돌아서 클럽이 열려 맞아 가지고 슬라이스가 나는 분들의 고민을 조금 덜어드리고자 연습 방법이 있는데요. 슬라이스가 보통 허리가 하체가 너무 빨리 열려서 클럽 페이스가 오픈되시는 분들은 어, 공이 생각하신 것보다 오른쪽으로 출발해서 오른쪽으로 많이 휘게 되는 현상들이 많이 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왼쪽을 더 많이 보고 겨냥을 하고 코스 나가서는 많이 치시는 것 같은데, 그것보다는 연습장에서 또는 연습스윙을 하실 때 어, 제가 말씀드리는 오늘 두 가지 정도의 어, 방법을 생각하시면서 해보시면 오른쪽으로 가는 공이 안 나오진 않습니다. 안 나오진 않지만 양을 줄여드릴 수 있는 어, 드릴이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우실 것 같고요. 가장 문제점부터 설명을 드리면, 백스윙 올라가서 다운스윙 시작할 때 하체를 먼저 돌려야 된다 또는 원위치로 갖다 놔야 된다 라는 생각을 가지시기 때문에 하체 회전이 빨라지는 거죠. 그러니까 하체를 쓰기 위해서 하체에 힘을 줘버리니까 오히려 너무 많은 힘을 줘서 회전이 많이 이루어지는 거를 저희가 보통 스핀 아웃 또는 하체 회전이 너무 빠르다 라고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일단 첫 번째는 백스윙 top에서 하체랑 상체랑 같이 내려오는 거예요. 시작을. 원래는 같이 시작하면 손이 원하는 몸 앞에 떨어질 수 있는데 하체 회전이 먼저 되면은 손이 벌써 많이 몸이랑 멀어졌죠. 요 두 가지 문제 때문에 클럽 페이스가 많이 열리는 현상이 생기는 거고, 그것 때문에 공의 회전이 오른쪽으로 많이 돌아서 슬라이스의 양이 커지는 건데요. 처음 말씀드렸던 백스윙 top에서 하체가 먼저 시작하는 게 아니라 상체랑 하체랑 같이 내려오는 겁니다. 백스윙 올라가서 하체가 먼저 가면 아까 말씀드린 손이 나오는 현상이 가장 먼저 보이고요. 근데 같이 내려오게 되면 몸 앞으로 떨어지죠. 많은 분들이 골프를 배우셨을 때 그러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백스윙 할 땐 클럽이 가고 상체가 가고 하체가 따라갔기 때문에 역순으로 하체를 쓰고 상체가 따라오고 클럽이 따라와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하체가 너무 빨리 빠지시는 분들은 그 순서를 조금 변형을 줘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백스윙 top에서 하체랑 상체랑 같이 내려주기. 두 번째는 손이 그러면 몸 앞으로 내려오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나 라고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하체를 많이 안 쓰고 상체랑 같이 내려온다 그래서 손이 앞으로 나가진 않습니다. 가운데로 떨어지진 않아요. 몸 앞으로. 이 느낌을 어떻게 생각하시면 좋냐면, 백스윙 올라가서 상체랑 하체랑 같이 시작을 할 때 오른쪽 주머니를 친다는 느낌으로 하시는 거예요. 생각만 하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진짜 이렇게 <laughs> 치시는 분들이 계세요. 연습스윙 할 때 치시는데 치시지 마시고 어, 내가 이 오른쪽 호주머니로 내려야겠다라는 생각만 가지고 치시면 일단 손이 절대로 앞으로 나가는 일이 없겠죠. 클럽 페이스가 바로 돼 있습니다. 근데 제 손이 앞으로 왼쪽으로 그냥 이동을 해볼게요. 높이는 똑같이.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 이동을 하면 클럽 페이스가 열렸어요. 열리게 보이고, 또 반대로 공보다 손이 뒤로 가면 클럽 페이스가 닫혔죠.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하체가 빨리 열리시는 분들은 손이 거의 다 공 맞는 것보다 앞에 있어요. 그래서 클럽 페이스가 열려서 아까 말씀드린 푸시에서 슬라이스가 양이 커지는 샷들이 많이 나오시니까 다운스윙 시작하실 때 하체 리드가 아니라 상체랑 하체랑 같이 시작하는 느낌으로 연습스윙을 해주시면 꼭 팔로스루까지 피니시까지 안 하셔도 돼요. 그냥 느낌만 같이 내려야겠다, 같이 시작해야겠다 라고 생각만 해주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회전이 빠른 사람은 손이 앞으로 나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양손이 오른쪽 호주머니로 내리는다는 느낌을 가져주시면 훨씬 더 스윙을 하실 때 오른쪽으로 또는 클럽 페이스가 열려서 슬라이스가 나는 현상이 줄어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두 가지를 어, 연습장에서 또는 연습 스윙을 하시면서 하시다 보면 어, 앞에 팔로스루의 느낌에서 조금 변형이 생기는데 자연스럽게 생길 겁니다. 그전에는 회전이 빨랐기 때문에 클럽이 왼쪽으로 진행하는 아웃인 궤도가 많이 형성이 될 거고, 또는 클럽 페이스가 많이 열려서 맞았기 때문에 나는 스윙을 목표로 잘 던졌지만 실제로는 클럽 페이스가 열려서 맞았던 현상들이 조금 조금씩 개선이 되시면서 공의 양이 줄기 시작할 거예요. 슬라이스가 나는 양이 줄기 시작하니까 처음부터 똑바로 보내신다는 생각보다는 양을 줄여서 그 범위를 컨트롤 하신다는 생각으로 이 방법을 쓰시면 조금 더 슬라이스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